안녕하세요. 퍼주기는 죄다 시동생한테 퍼주시곤 저희더러 수습하라는 어머님의 말씀에 기도 안 차서 그냥 아예 손절한 30대 부부 중 아내입니다. 어찌 보면 저희 얼굴에 침뱉기인데도 이렇게 털어놓게 된 건 가슴이 너무 답답해서 이러다간 저희가 먼저 어떻게 될 것 같아서예요. 남편과는 대학생이던 시절 떠났던 어학연수에서 알게 되었어요. 당시 대학교 부속 어학원에서 수업을 들었는데 남편도 저와 같은 학생들 중 한 명이었지요. 제가 갔던 지역에는 유난히 한국 사람이 많이 없었고 그게 제가 그 지역을 선택한 이유이기도 했지만요. 그래서 남편을 보고 조금 놀랐던 기억이 나요. 타지에서 같은 나라 사람을 발견했을 때 반가움이랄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남편과 제가 금방 서로 친해지고 그랬던 건 아닙니다. 저는 저대로 목표하는 바가 있었고 남편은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으로 돌아갔거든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저 역시 계획한 어학연수를 마치고 한국에 돌아왔어요. 영어에 어느 정도 자신감을 갖게 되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연습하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외국인들과 영어로 대화하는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는데 그곳에서 남편과 다시 재회를 했지요. 반대편에 서 있던 남편을 발견한 순간 반가운 마음도 들었고 동시에 우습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혹시 저 사람이랑 나 운명인가 그런 생각까지 잠시 들더군요. 남편도 저와 비슷한 마음이었는지 처음과 달리 그땐 무척 적극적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이후로 서로 빠르게 가까워지면서 연인 사이로까지 발전했고요. 저희는 8년이란 시간 동안 힘들 땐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기쁨이 되어주는 존재로서 만나왔어요. 저는 정말이지 남편에 대한 모든 걸 아는 사람은 저뿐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 인생의 남자는 남편뿐일 거라고 확신했고요. 게다가 8년이란 시간 동안 생각할 시간을 갖자던가 헤어지자는 말은 서로 한 번도 해본 적 없었기에 남편이 결혼 이야기를 꺼냈을 때 고민하고 말 것도 없었달까요. 그리고 그 시간 동안 남편과 저 두 사람 다 어엿한 직장인이 되었습니다. 남편이나 저나 술이나 유흥을 즐기는 성격이 아니었고 그렇다고 명품을 좋아하고 허세가 있는 사람들도 아니어서 돈은 꽤 모았어요. 이 부분도 제가 남편과 결혼하기로 결심하게 된 이유 중 하나였고요. 하지만 결혼할 때 사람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집안을 봐야 한다더니 그게 저한테 하는 말이 될 줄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결혼과 신혼살림에 필요한 비용은 남편과 저 각각 1억씩 부담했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대출을 받았고요. 마음 같아선 영끌을 해서라도 서울에 위치한 아파트를 장만하고 싶었지만 시댁에서 먼저 아직 장가 안 간 시동생도 있고 대학생인 신우도 있어서 경제적인 도움은 못 줄 것 같다고 선을 그으셨거든요. 반면 저희 친정부모님께선 두 분이 사시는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얼마 받아주시겠다 하셨지만 그건 제가 거절했어요. 친정아버지께선 정년까지 얼마 남겨두지 않은 상황이었고 그러면 결국엔 대출 자체가 친정부모님께 큰 부담이 될 건 안 봐도 뻔한 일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신혼여행을 다녀오자마자 황당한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어머님께서 남편 쪽에 들어온 축의금을 전부 가져가셨더라고요. 참고로 어머님 아버님 손님은 10분도 되지 않는 친척분들이 전부였고 나머지는 전부 남편이 사회생활을 하며 쌓은 인맥이었네요. 그리고 그들 대부분이 시쳇말로 이미 남편이 뿌린 돈도 있고 앞으로 뿌려야 하는 돈이었고요. 무엇보다도 결혼식을 며칠 앞두고 남편이 어머님께 자기 앞으로 들어온 축의금으로 식대도 내야 하고 여기저기 써야 하니까 가져가시면 안 된다고 몇 번이고 말씀드렸고 알겠다는 다짐도 받아놓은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결혼식 당일에는 신랑 신부인 남편이나 저나 정신이 하나도 없었고 그러자 시동생이 먼저 자기가 축의금을 맡아주겠다 했거든요. 남편은 내키지 않아 하는 눈치였지만 달리 방법이 없으니 남보다야 낫겠지 싶어서 맡겼던 모양이고요. 이후로 저희는 결혼식을 마치고 바로 신혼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신혼여행에서 돌아와 시댁에 인사를 갔는데도 어머님께서 축의금에 대해선 영 이렇다 저렇다 말씀이 없으셨어요. 결국 눈치만 보던 남편이 먼저 축의금은 얼마나 들어왔냐, 장부는 어디 있냐 하며 돌려달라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아무렇지도 않은 얼굴로 그 돈은 벌써 다 썼지 그러시는 거예요. 말하던 남편이나 옆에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저나 둘 다 너무 황당해서 어머님을 쳐다만 봤어요. 그랬더니 어머님도 그제서야 좀 민망하셨는지 시동생이 사업하는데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일단 쓰라고 주셨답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러면 장부라도 달라고 최소한 얼마를 가져간 건지는 저희도 알아야 하지 않겠냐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장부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하시대요. 얼만지도 세보지도 않았다나요. 그러면서 그거 뭐 몇 푼이나 된다고 결혼하자마자 빚쟁이 마냥 쫓아와서는 돈 타령이냐고 오히려 당신이 불쾌한 기색을 내비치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뻔뻔하신가 싶대요. 그 일로 남편은 저에게 몹시 미안해했어요. 그리고 그제서야 저에게 털어놓기를 어머님 아버님이 그렇게 시동생한테 맥을 못 추신답니다. 공부도 잘하고 성실한 남편과 달리 시동생은 어려서부터 문제가 많았대요. 그러다 2, 3년 전부터 사업을 한다고 저렇게 여기저기를 들쑤시고 다니는데 어머님 아버님이 그런 시동생을 말리기는커녕 오히려 이제라도 정신을 차려서 다행이라고 그러면서 남자가 그런 배포가 있어야 한다며 옆에서 시동생을 부추기신다네요. 덕분에 시동생이 어머님 아버님으로부터 가져간 돈이 몇 억은 될 거랍니다. 제가 당신은 그런 거 보면 속도 안 상하냐고 그러니까 남편도 한다는 말이 자기도 사람인데 속이 왜 안 쓰리겠냐고요. 하지만 어머님 아버님이 당신들 재산으로 그렇게 해주겠다는데 자기가 무슨 자격으로 좋다 싫다를 논하냐입니다. 자기는 스트레스도 받기 싫고 그렇다고 딱히 해결책이 있는 것도 아니기에 관심을 끊고 산다고요. 그제서야 그 긴 연애기간 동안에도 시댁 식구 중 누구 하나 소개해주지 않으려 들었던 게 비로소 납득이 되더군요.
솔직히 축의금 그거 몇백만 원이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액수잖아요. 그래서 속은 쓰렸지만 이미 일어난 일을 어쩌겠냐고 스스로 달랬습니다. 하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어머님 아버님께는 처음 남편과 결혼하면서 마음먹었던 것처럼 살갑게는 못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결혼한 지 넉 달쯤 되던 시기에 아마 어머님이 실수로 그런 말을 하셨어요. 지금 살고 계신 아파트도 은행거나 마찬가지다. 대출이 너무 많다 그렇게요. 그래서 알고 보니 시동생 사업자금 대주신다고 당신들 사시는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있는 대로 받으셨더라고요. 대출 상환은 시동생이 하고 있나 싶었지만 굳이 알려고 들지도 않았어요. 알아봤자 머리나 아프지 막말로 제가 갚아드릴 것도 아니었으니까요. 한편 그 사실을 알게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는 어머님께선 툭하면 전화를 걸어오셔서는 당신 생활을 가지고 한탄을 하시더라고요. 관리비가 너무 나와 못 살겠다. 물가가 너무 올랐다. 하지만 남편 말로는 그래도 아버님이 평생 직장 생활을 하셔서 연금도 나오고 생활이 크게 빠듯할 지경은 아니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 돈마저 시동생에게 퍼주기 일쑤셨으니 당연히 당신들 삶이 고달플 수밖에 없었지요. 그런데 그런 하소연은 꼭 저나 저희 남편한테 전화를 하셔서 혹은 집으로 불러서 면전에다 대고하시기 일쑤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일부러 말귀도 못 알아듣는 눈치 없는 며느리 마냥 그러니까요, 고생이 많으시겠어요 하고 적당히 응수할 뿐이었어요. 그랬더니 작년 초부터는 아예 저희 부부를 앞에 앉혀놓고는 대놓고 생활비를 요구하시대요. 당연히 못 드린다고 했어요. 막말로 어머님 아버님이 당장 어떻게 되실 만한 상황도 아니었고 도와드려봤자 그 돈 애먼 주머니로 들어갈 게 뻔했으니까요. 게다가 저희는 신혼 초부터 버는 족족이 대출금부터 갚고 있었습니다. 저축이라곤 미래에 갖게 될 아이를 위한 정도였지요. 아무튼 저희도 나름대로 계획이 있는데 어머님께서 뜬금없이 돈을 요구하시니 속상하고 서운하고 어이가 없었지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그렇다고 아예 시댁으론 돈 한 푼 안 드리고 그런 건 아니에요. 생색내자는 건 아니지만 저희 나름대로 할도리는 한답시고 명절이나 생신처럼 챙겨야 하는 날에는 적게는 30만 원에서 많게는 50만 원씩 드렸어요. 식사도 꼭 나가서 좋은 걸로 사드렸고요. 그리고 남편 말로는 저와 결혼하기 전에는 자기는 이렇게 챙겨드린 적은 없다대요. 하지만 어머님 아버님께서는 이런 일을 당신들이 배 아파 낳은 아들은 안 해도 며느리인 저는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그게 며느리의 도리라면서요. 아무튼 생활비 이야기가 나왔을 때 제가 단칼에 어머님의 요구를 거절하자 그때부터 어머님도 아버님도 걸핏하면 저한테 화를 내셨어요. 음식 하나를 해드려도 짜다 어쩌다 하시면서 당신들 안 걸려 죽으라고 고사를 지내는 거냐 하질 않나. 안부도 여쭐 겸 전화를 하면 당신들을 제가 염탐한다고, 안 하면 당신 죽고 나서 할 거냐고. 도무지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그래서 한 두세 달 그러다 제가 먼저 두 손 두 발 들었습니다.
해도 욕먹고 안 해도 욕을 먹는다면 안 한다고 한마디로 자포자기 했달까요. 그리고 중간에서 남편이 보여준 모습은 실망스럽기 짝이 없었습니다. 남편이 저더러 어머님 아버님과 기싸움하지 말고 그냥 관리비 내드린다 생각하고 50만 원씩 드리자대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나도 친정 부모님께 똑같이 드리겠다니까 그건 좀 아닌 것 같다나요. 저희 친정 부모님은 빚도 없으신데 왜 우리가 그걸 내드리냐고 순간 너무 열받아서 제가 어머님 아버님이 나 때문에 빚지셨냐고 소리를 빽 질렀습니다. 돈 가져다 쓰는 사람 따로 개같이 버는 사람 따로냐고 따다다다 쏘아대니 저더러 부모 자식 간에 뭘 그렇게 따지냐고 그래요. 솔직히 제가 저 하나 좋자고 그런 것도 아니었는데 남편한테 그런 소리를 들으니 내가 지금 이게 다 뭐하는 짓인가 싶고 속이 많이 상하더군요. 괜히 결혼했다 싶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후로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어쩐 일로 어머님 아버님도 한동안 저에게 연락을 하지 않으셨어요. 남편도 왜인지 관리비고 뭐고 더는 말을 안 했고요. 덕분에 문득문득 한 번씩 생각나면 울화가 치밀기도 했지만 남편과의 사이도 다시 조금씩 나아졌지요. 그러다 지난해 초겨울이었습니다. 아버님 생신이라서 시댁에 갔어요. 나가서 식사를 하기로 했던지라 달리 음식을 해가고 그러진 않았고 아버님 필요한데 쓰시라고 30만 원 챙기고 케이크 하나 준비했네요. 그렇게 도착한 시댁에는 시동생도 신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집안 분위기는 좋질 않았지요. 무슨 일이냐 해도 누구 하나 시원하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제가 불청객인가 싶어서 그냥 가야겠다 싶대요. 그런데 그때 어머님께서 저희 부부더러 할 말이 있다며 저희를 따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어머님 아버님께서 살고 계시는 아파트에 대출이 걸려있는 건 이미 알고 있었잖아요. 그 이유도요. 관심을 끊었다 했지만 사실 두어 차례 노파심에 어떻게 갚으시려고 하냐 여쭤본 적이 있어요. 그때마다 어머님께선 제가 마치 어머님 아버님 아파트를 탐이라도 낸다고 생각하셨는지 굉장히 적대적으로 나오셨고요. 그런데 어머님 아버님이 정확히 언제부터 은행 빚을 전혀 갚지 못하고 계셨는지 은행 쪽에서 경매에 넘기겠다고 연락이 왔답니다. 어머님에 대한 제 감정이 좋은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가족으로서 그 소리를 듣곤 당연히 놀랐지요. 어쩌면 좋냐는 어머님 말씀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일은 달리 없어 손을 잡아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그래서 말인데라며 저희 지금 전세로 들어간 아파트 곧 계약이 끝나지 않냐입니다. 제가 그렇다 하니까 그럼 계약 연장을 하지 말고 그 전세보증금으로 어머님 아버님이 지금 살고 계신 아파트를 사랍니다. 싸게 해주겠다면서요. 순간 벙찐 제가 그럼 어머님 아버님은 어디로 가시려고 하냐니까 당신들이 가긴 어딜 가냐고 우린 계속 여기서 사는 거지 그래요.
그러면 저희는 어디 가서 사냐니까 어머님이 저더러 너는 말귀를 알아듣는데 못 알아듣는 척을 하는 거니 아니면 정말 멍청해서 못 알아듣는 거니라며 화를 내기 시작하셨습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럼 지금 저희더러 저희 돈으로 이 아파트를 사고 어머님 아버님까지 모시고 살라는 거냐니까 어머님이 걱정 말래요. 당신은 꽉 막힌 사람이 아니랍니다. 제가 일하느라 살림에 소홀하고 뭐 야근하느라 집에 늦게 들어와도 친구를 만나도 잔소리는 안 할 거라나요. 아무리 어머님이 저보단 나이도 많고 어른이라 해도 그 뻔뻔한 태도를 보고 있자니 할 말은 해야겠다 싶더군요. 어머님더러 제가 굳이 왜 제 돈을 써가며 고생을 사서 해야 하냐고 따졌습니다. 남편한테도 당신도 한번 말해보라고 내가 왜 그래야 하냐니까? 이때는 전과 달리 남편도 많이 언짢아 보이더라고요. 남편도 제 말이 맞다면서 어머님더러 그게 말이 되는 소리로 들리냐고 호통을 치대요. 능력이 안 되시면 집을 파시고 살림은 시동생이랑 합치시라면서요. 그랬더니 시동생이 들이닥쳐서는 아주 난리를 칩니다. 부모님 모시고 사는 남자한테 어떤 여자가 시집을 오겠냐면서 자기는 그럼 뭐 평생 혼자 살란 이야기냐고요. 그러자 남편이 시동생더러 혼자 살던 장가를 가던 그건 내 알바가 아니고 관심도 없다고. 하지만 부모님으로부터 제일 도움을 많이 받은 게 너 아니냐. 지금 사시는 이 집에 이렇게 빚이 많이 생긴 것도 너 때문이지 않냐. 그러니 네가 책임져라 하대요. 그러자 시동생이 나이는 30도 넘어서 사업한답시고 거들먹거릴 땐 언제고 자기가 불리한 상황이라고 어린애 마냥 떼를 쓰는데 저게 뭐하는 짓인가 싶어서 한심하기 짝이 없었지요. 어머님 아버님은 어머님 아버님대로 자식이 셋이면 뭐하냐. 돈 앞에서 부모고 뭐고 없다면서 당신들 헛살았다고 눈물 쥐어 짜내시는데 솔직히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었잖아요. 사시는 집 팔아서 일부는 대출 갚는 데 쓰시고 남은 돈으로 형편에 맞는 곳으로 이사를 가시면 되는 어찌 보면 간단한 일이었어요. 하지만 어머님은 죽어도 집은 포기 못하신다고 버티시니 제가 어떻게 달리 도와드릴 방법이 없었네요. 이후로 벌써 넉 달째 저희 부부는 그날 이후로 어머님 아버님과 완전히 소식을 끊었습니다. 시동생과 시누의 앓는 소리, 말 같지 않은 헛소리도 깡그리 무시하고 있지요. 그러면서 저더러 하는 말이 자기 몰래 시댁에 돈을 보내거나 그럴 생각은 말랍니다. 저도 물론 그럴 생각도 없었고요. 저는 솔직히 아예 관심을 끄고 있어요. 이런 엉망인 상황에서 괜히 나서고 싶은 마음은 추호도 없거든요. 부모 자식 간이니 평생 안 보고 살진 못하겠지만 자기들끼리 알아서 풀던지 말던지 그건 그냥 지켜보고만 있을 생각이에요. 지금 당장은 저는 그저 아무쪼록 어머님 아버님 건강만이라도 잘 지키시길 바랄 뿐입니다.